선교사님이 인디언 지역에 가서 말씀을 전해요. 한 부족의 추장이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셨다. 그러면은 이분께 나도 내 귀한 것을 드려야지. 그래서 귀한 걸 가지고 선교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선교사님, 우리들은 은혜를 입었으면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예수님께 은혜를 입어서 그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으려고 제가 이 사슴 가죽을 가지고 왔습니다. 인디언 부족들에게 사슴 가죽은 비싼 거잖아요. 값진 거잖아요. 좋은 걸 가져온 거예요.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미안하지만 하나님은 사슴 가죽을 쓰실 수 없습니다. 이 추장이 실망해서 돌아가요. 그리고 포기를 한 게 아니라 얼마 안 지나서 자신이 타고 다니는 말 한 마리를 끌고 온 거예요. 선교사님, 이 말은 제가 추장으로서의 권위를 가지게 만드는 말입니다. 제가 타고 다니는 말입니다. 그리고 외부의 가장 귀한 손님이 왔을 때 비로소 내주는 이 말입니다. 이 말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대단하죠? 선교사님이 말합니다. 죄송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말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이 추장이 실망을 또 한 거예요. 돌아가요. 근데 참 끈질겨요. 포기를 안 하는 거예요. 다음번에 뭘 가지고 왔느냐? 뼈로 만든 머리 장식을 가지고 와요. 선교사님이 이상한 거예요. 이건 백말보다도 못하잖아. 뼈로 만든 머리 장식, 이까짓 거. 근데 이까짓 게 아닌 거예요. 그 말보다 더 귀한 거예요. 왕이 왕관을 쓰듯이 추장이 쓰는 관이 그 뼈로 만든 머리 장식인 거예요. 이 장식은 추장의 상징으로서 나의 권위와 명예까지도 다 주님께 바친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그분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선교사님이 이것도 거절해요. 미안하지만 하나님께는 이 장식이 쓸모가 없습니다. 또 한 번 실망한 마음을 안고 상심이 돼요. 그리고 낙심이 되니까 툴툴대듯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무엇을 바칠 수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저희 소중한 모든 것은 다 바쳤고 이제는 제 생명밖에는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선교사님이 비로소 밝은 표정으로 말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당신의 생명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성경을 펴서 한 구절을 읽어줘요. 그 구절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나를 위해서 살다가 많이 누리고 편안하고 대접받고 떵떵거려봐야 주님 앞에 섰을 때 빈 깡통이잖아요.
내 것도 아닌데 내 것처럼 사용하다가 빈 깡통으로 서고 싶은 마음 없잖아요. 주님 것이니까 이 몸뚱아리 주님을 위해서 주님 쓰고 싶은 영역 어디든 좋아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그것도 좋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주님의 몸된 교회 부흥을 위해서라면, 우리 성도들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잃어버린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절망과 낙심에 빠진 사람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주는 삶의 여정이 가능한 것을 위해서라면 이 몸뚱아리 다 드리오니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살다가 주님 이렇게 살다가 가졌습니다. 이거 주님 건데 주님을 위해서 쓰다가 도로 가지고 왔습니다. 주님 다시 받아주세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심플한데 간단한데, 그죠? 인생의 목적만 명확해지면은 간단한데. 아멘. 찬양 같이 할게요. 예수님이